안녕하세요, 김프TV입니다. 오늘 들고 나온 총은 이 개그 담당이라고 놀렸던 테디오르사의 총입니다. 일단 이게 좀 Easter egg 같아가지고 총 제목이 파이어 세일 멜론머스크 플러스 플러스입니다. 데미지는 197. 엄청 짭니다. 예. 명중률 70%, 정확성 58%, 재장전 시간 1.6초. 테디오르사께 대부분 이제 재장전 시간이 빠르죠. 왜냐면 던지면 끝나기 때문에. 예, 발사속도가 초당 3.52발. 발사속도가 역시 탄창 용량 26발. 그 다음에 19% 확률로 화염 데미지를 347씩 줍니다. SMG 계열이고요. 암호화폐라고 외쳐. 예. 멜론 머스크죠. 앨런 머스크가 아니고. 예. <laughs> 아시죠 다들? 예. 전기차. 예. 마이너스 20% 무기 데미지, 플러스 15% 무기 발사 속도, 사당 탄약 2개 소모, 1.5배 무기 줌. 재장전 할 때마다 블록체인이 <laughs> 하나씩 추가됩니다. <laughs> 현실에서 주는 건 아니고 게임 내에서 블록체인이 하나씩 추가된다는데 어떤 식으로 표현했을지. 예. 테디오로 사건은 쓸만한 게 없는데, 이거는 그냥 어디 <laughs> 던질 때 상당히 기분 나쁜 거 <laughs> 듯이 던집니다. 근데 던진 총이 어디 갔지?
순간 이번에는 진짜 상대인 걸까 고민했어.
와, 이거 사거리 엄청 짧은데, 던져서 터졌구나. 바닥에 던지면 어떻게 될까? 달라붙습니다. 달라붙어서, 총 쏘는구나. 그렇지, 그렇지. 그래, 그렇지, 그렇지. 예, 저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? 왜 터져버립니까? <laughs> 지 맘대로구나. 달려가서 좀 따라 붙으면서 불러 쏴주면 좋은데. 그 정도는 좀 해줄 수 있지 않을까요? 아이, 뭐야. 쏘다 말아 왜. 얼마나 잘 싸우는지. 이 사거리가 너무 짧습니다. 이것도 그냥 개구용이네. 진짜 이거 저걸 향해서 막 제가 쫓아가죠? 짧습니다. 굉장히. 수명이 짧네요. 일단은 직접적으로 불을 주고 하니까 데미지도 세 보이고 좋은데, 와, 달려가서 쏘면서 터집니다. 자폭합니다. 이건 초당 발사 속도라고 볼 게 없죠. 계속 나가니까. 그냥 불로 지져버립니다. 네.
이게 다야?
몹이 아니고 이 총한테 하는 말 같은데요. 이게 다야? <laughs> 아마라가 열받았습니다 지금. 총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. 근데 테디오르사 총치고는 이게 그나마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상태가. 그리고 이것도 제가 하다가 이제 이것도 학살 통로 거기서 얻었거든요. 거기에 테디오르사 총 엄청 잘 나옵니다. <laughs> 그리고 뒤에 뿔뿔 붙은 거 되게 이게 등심도 아니고 <laughs> 플러스 플러스 등급입니다. 이 무한의 베이비메이커 그것만 해도 한 4개 이상 뽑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종류별로 다 리뷰를 할까 하다가 <laughs> 그냥 말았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. 근데 조금씩 틀립니다. 이게 얘네가 보면 이 테디오르가 개그 담당이 확실한 게 앞에 이제 접두사가 조금씩 틀리잖아요. 그러면은 얘네들도 조금씩 틀립니다. <laughs> 이게 나가는 같은 무한의 베이비 메이커인데 앞에는 무슨 뭐가 또 뭔 베이비 메이커 이렇게 붙으면은 원래 그냥 베이비 메이커가 총 던지면 장전할 때 4개로 날아가서 총 쏘면서 자폭을 이렇게 몹들한테 날아가서 총 쏘면서 날아가서 자폭을 했다고 하면 다른 거는 조금 틀립니다. 바로 그냥 직선으로 날아가는 것도 있고 조금씩 약간씩 틀립니다. 그래서 그냥 다 별로 근데 써도 그렇게 몹을 제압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재미로 그냥 사용해 보실 분들은 사용해 보시고 아니면 그냥 다 갈갈하시면 됩니다. 그냥 버리시면 됩니다. 저도 이 총은 바로 버리려고요. 테디오르사의 Easter egg 같은 총 멜론 머스크 플러스 플러스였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써본 총 중에 Easter egg 총 치고는 둠, Easter egg 한 헤로컨가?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역시 장난을 치려고 해도 명품 제조사인 제이콥스사를 만나니까 총이 틀려지는 것 같아요. 일단 그렇습니다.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